주방 필수템 쇼핑, 인덕션 매트부터 수저통까지 알뜰하게 준비했어요. 에어프라이어는 물론 다양한 주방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네이처안 인덕션 실리콘 보호매트. 차콜 컬러로 세련됨을 더하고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소중한 인덕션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편리함까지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커피앤마트 손잡이 보냉백 소 50개 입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뛰어난 보냉 효과로 신선함을 오랫동안 유지해줍니다. 지금 바로 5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스마트오프너. 간편하게 병뚜껑을 열어주는 자동 오프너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튼튼하고 통발을 더욱 멋지게 연출해줄 거예요. 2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빛내줄 키친아트 렉스 에어프라이어 7L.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혼합 색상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good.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벚꽃마켓 체리 무늬 수저통으로 주방의 화사함을 더하세요. 복고풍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수저 정리함은 물빠짐 기능까지 갖춰 실용적입니다. 예쁜 체리 무늬가 식탁을 더욱 사랑스럽게 만들어줄 거예요.